안녕하세요, 골퍼 여러분. 골프 치시면서 잦은 부상으로 많은 고생들 하고 계시죠? 오늘은 가장 많은 어, 부상 부위인 골프 엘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를 통해서 잦은 플레이 중에 여러분들이 제일 많은 고충을 여기시는 부위가 바로 팔꿈치인데요. 팔꿈치에는 이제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의 안쪽 척골 부분이 있고 바깥쪽 요골 있는 파트가 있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골프 엘보라고 이야기하면 이 척골 쪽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이 척골 쪽에 있는 부분에 어, 어떠한 부분들을 마사지해서 풀어, 풀어야 되는지 어, 시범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머스트 크림을 이용해서 척골 있는 부위에 마사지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림을 충분히 짜시고, 자, 보시게 되면 팔꿈치를 안쪽에 이렇게 굽히게 되면 안쪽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척골이 시작되는 부분인데, 바르실 때 이 척골에 움푹 들어간 부분보다 한 이, 삼 센티미터 위쪽에서부터 적당한 양을 발라주셔서 새끼손가락 있는 방향으로, 새끼손가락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충분히 발라주시고, 새끼손가락에 손목 있는 부분까지 적당하게 풀어주시는 느낌으로 왕복해서 열 차례 정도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많은 골퍼분들이 골프 부상으로서 많이 고생하는 부위가 바깥쪽에 있는 이 요골, 팔꿈치 부위입니다. 이 팔꿈치 있는 부분을 마사지하는 부분들을 보여드리게 되면, 자, 처음에 이 움푹 파여져 있는 부분, 이 부분에서 이, 삼 센티미터 위쪽 있는 부분에 충분한 양을 발라주시고, 방향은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입으로 내려가면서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이 상완요근이 바깥쪽의 골프 엘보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 상완요근 있는 근육도 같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부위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골프 스윙을 통해서 임팩트와 팔로우 스윙 부분에서 잦은 부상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바깥쪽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시고, 반대쪽 안쪽에 있는 척골 부위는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시 임팩트 순간에 많은 잦은 부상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부분과 바깥쪽에 있는 부분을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부상을 예방을 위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